센스 있는 연말 파티 준비되셨나요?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! 하트 냅킨입니다. 연말에 사랑스러운 무드를 바로 만들어주는 아이템인데 입고 없고가 완전 다르죠? 트리 모양도 있는데 이걸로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모머위켄드의 레몬 파스타에서 영감받은 작은 보울인데요. 핑거 푸드 많은 연말 파티에도 좋고 평소에도 식탁에 풍미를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. 요건 타월로지스트와 콜라보로 출시한 제품인데요. 보자마자 상큼함이 전해지는 핸드 타월 세트예요. 가격대도 딱 적당하고 퀄리티도 좋아요. 그 다음은 손님 와인 드리겠습니다. 연말엔 또 알코올 빠질 수가 없죠. 보는 것보다 와인이 담겼을 때 더 영롱하게 빛나는 와인잔 세트. 그냥 밋밋한 컵보다 연말 분위기도 살고 기분도 살아요. 그리고 메인 요리를 담을 수 있는 플레이트도 있는데요. 대, 중, 소로 나와서 통일된 무드로 연출할 수 있어요. 마지막은 손님의 발까지 생기는 슬리퍼인데요. 연말 느낌은 나면서 배색은 고급스럽고 폭신폭신해서 신을 때 발도 예뻐 보이는 아이템이에요. 한 끗 차이 있는 아이템들로 올 겨울도 행복하세요.